영롱함에 취하셨나요?
<laughs> 여러 정도로 좋다.
아라비아 판테온 이길까? 강철의 판테온 낄까?
<laughs>
아이씨, 와드 걸렸네.
뭐야?
멈춰! 멈춰!
<laughs> 이거 뭐? <laughs> 아니 약간 외계인 상대한다고 막 여러 명이서 총겨두고 있는 것 같은데.
좋았어.
아니 말하는 대로.
<laughs>
3, 2, 1, let's go!
어?
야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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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니, 손. 저하 붙여놨어.
어? 어.
900원 달달하고.
과연?
과연?
어? 정글인데? 아닌데?
개꿀잼.
마법피 더 주네.
패시브가 그래.
까라, 부시 까라. 아무도 안 끌리죠? 아무도 안 끌린다. 부시 까라.
야, 평타쳐.
아, 야, 쉴드 줘, 쉴드 줘, 쉴드 줘, 쉴드.
와!
미친, 존나 세. 야, 잠깐만. 야, 쉴드 없냐고.
아니, 이게 뭐야.
아니, 쉴드. 아니, 미친.
어, 왜 날아가다, 왜 날아가?
어!
<laughs> 끌었어요. <laughs> 어디 있게? <laughs> 아니, 왜 날아가? 아, 잠깐, 왜 날아가, 이거?
야, 쉴드 줬어, 쉴드 줬어.
아니, 왜 날아가? 어? 그래서 어디가? <laughs>
와, 힙한 것 봐.
그니까.
가자!
더 이상의 그래 실수는 없다, 이것들은.
가자! 아, 노잼. <laughs>
한 명만 뛰어라.
야. <laughs> 내가 뛴다. 지, 지. <laughs> 뭐, 안 왔다. <laughs> 아야야. 자. 아하하하하. <laughs>
멈춰.
또 멈춰.
야, 이 개새.
자폭장치 가동. 넌 정말 최고의 친구야. 나는 모든 면에서 최고야.
아니. <laughs>